네, NCT DREAM 먼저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장 가수 NCT DREAM. 위 단체는 대중문화예술 활동을 통하여 문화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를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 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광희.
K-팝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 NCT DREAM은 중독성 있는 노래와 독특한 안무로 각종 해외 차트 일 위를 섭렵하면서 국내는 물론 글로벌 무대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마이걸 무대 중앙으로 모실게요.
장관 표창 가수 오마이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밝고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국내 정상급 걸그룹 오마이걸은 살짝 설렜어, Dun Dun Dance 등 발표하는 곡마다 색다른 컨셉을 선보이며 올해로 데뷔 칠 년차 전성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시 수상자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과 협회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 잠시 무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NCT DREAM 먼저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에스엠 관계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저희를 힘써주신 어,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 상을 받게 해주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신 우리 씨이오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오마이걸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
네, 일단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차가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멋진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멋진 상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줄 분들이 좀 몇 분 계신데요. 일단 우리 미라클 항상 믿고 우리 음악을 항상 기다려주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을 애정 있게 늘 챙겨주시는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의 가족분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 이렇게 행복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분들은 공연 준비를 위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